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머위에 대해서 한 번 더 올리겠습니다. 머위는 아, 우리나라 어느 지역에 잘 사는 식물입니다. 그런데 이 머위가 아, 보통 사람은 어, 하찮은 식물로 생각하는 사람도 들어있는데, 머위가 실제로 많은 병에 좋고 어, 알고 보면 만병통치약에 가깝습니다. 그만큼 머위 효능이 뛰어나고, 어, 제가 머위 동영상을 많이 올려놨더만은 안동에 어, 구십 노인이 저한테 전화가 왔어요. 몸이 온갖 군데 여러 군데 아파서 어, 머위가 좋다는 소식을 듣고 제 동영상을 보고 머위 뿌리를 캐서 한 삼 개월 딸이 먹었더니 모든 병이 다 나았다 하면서 저한테 전화 왔어요. 머위가 어, 어떻게 좋냐면은 호흡기 질환, 그리고 소화기 질환, 그리고 오장육부에 간도 좋게 하고 콩팥도 좋게 하고 쓸개, 위장, 어, 여러 장부에 좋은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이 머위는 약초지만은 어, 다른 한약은 오래 먹으면은 간을 손상하기 때문에 두 달 먹고 뭐 한 달 정도 쉬라 하는 그런 사람도 있는데, 머위는 일 년, 이 년 아무리 오래 먹어도 오히려 간이 좋아지고, 어, 어떤 사람 또 전화 와서 간경화가 걸렸는데 육 개월 먹었더만은 간경화가 완치됐다 하면 전화 오는 사람도 있고, 이 머위가 상당히 그 우리 주변에 있는 곳에는 상당히 많은데 먹어보면은 병 치료도 잘 되고, 어, 그리고 이 치매도 예방됩니다. 치매도 예방되고 치료도 되고 암도 예방되고 암도 치료되고, 그리고 이게, 어, 누구든지 현대인들은 단맛을 좋아합니다. 설탕, 꿀, 올리고당 뭐, 그리고 과일도 당도가 낮은 것은 먹지 않고, 이 단맛을 좋아하면 몸에 염증이 많이 생깁니다. 그 대신 쓴맛을 좋아하면은 몸에 염증이 없어지고, 어, 장수하게 됩니다. 그 누구든지 오래 살고 싶으면, 병 없이 오래 살고 싶으면, 어, 머위를, 어, 즐겨 먹으면 상당히 좋습니다. 또 현대인들은 암으로 돌아가신 분도 많고, 어, 암도 예방되고, 그리고 이게 살짝 데치가 먹으면 쌉싸름하게 입맛도, 어, 좋게 하고, 어, 여러모로 좋습니다. 그야말로 이 머위는 한마디로 말해서 만병통치약에 가깝다. 그리고 누구든지 난치병으로 고생하는 분 저한테 언제든지 전화주세요. 제가 전화번호를 공개해 놓겠습니다. 이 동영상 밑에.
그 뭐 병원에서 치료 안 되는 암, 어, 불면증, 조현병, 어, 피부병, 건선, 그리고 또 알레르기 피부병이라든지 에, 여러 가지 병이 있습니다. 또 뭐 중풍으로 인한 후유증으로 고생하는 분, 어, 여러 가지 좌우지간 병원에서 치료 안 되는 그런 병은 저한테 전화를 주세요. 그러면 제가 어, 여러 가지 임상 경험도 있고 제가 알고 있는 범위 내에서 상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아, 대단히 감사합니다.